안녕하세요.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소송의 여왕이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판결을 받았던 사건을 소개해드립니다. 사실관계를 설명해드리면 이 사건 임대차 목적물은 식당이었는데요. 세입자가 2년 계약을 체결한 후 3달 만에 더 좋은 조건의 식당이 나오자 갑자기 이 사건 목적물 주변에 냄새가 나고 건물에 하자가 많다면서 건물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다고 계약 해제를 주장하면서 계약 3달 만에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소송을 한 사안입니다. 1심에선 계약 해제 사유가 없다고 인정되어 원고가 패소하였는데요. 2심에서 합의해제가 인정되어 원고 승소, 3심에서는 소송의 여왕이 법리 다툼 끝에 2심을 파기하는 파기환송 판결을 받아서 최종적으로 저희 의뢰인이 승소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에서 다투어진 논점은 저희 의뢰인이 보증금 반환 소송을 하려면 건물을 인도하라고 내용증명을 보냈던 것이 2심에서 합의해제 근거로 인정되어 원고 승소 판결이 났으나 소송의 여왕이 상고이유서에 위 건물 인도는 보증금 반환 소송을 위한 요건사실, 즉 소송을 하려면 원고가 입증해야 할 사실인데 위 요건사실, 즉 건물 인도의 요건사실을 지적하는 내용증명을 근거로 계약이 해지되었다고는 볼 수 없다는 지적이 인정되어 최종적으로 저희 의뢰인인 피고가 승소를 하게 된 사건입니다. 계약기간이 있음에도 한쪽 당사자가 내용증명을 보내서 계약을 해지한다고 하면 계약이 바로 해지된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판례는 계약의 합의 해제란 쌍방 당사자의 의사, 즉 계약 당사자 일방이 계약 해제에 따른 원상회복과 손해배상에 관한 조건을 제시한 경우 그 조건에 관한 합의까지 이루어져야 합의 해제가 성립한다고 보았습니다. 이에 제 사건에서는 원상회복과 매매대금 지급 의무의 무효에 대해서까지 묵시적인 의사의 합치가 이루어졌다고 보기 어려워서 위 계약이 합의 해제되었다고 볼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즉 세입자가 일방적인 주장으로 계약 해지를 주장해도 원상회복과 손해배상 금액 및 방법까지 합치가 없는 한 일방적인 내용 증명으로는 계약을 해지할 수 없고, 제 사건에서는 세입자의 보증금 반환을 해달라는 소송은 최종적으로 원고 청구 기각으로 저희 의뢰인이 승소를 했습니다. 이에 계약기간 전에 합의 해지를 주장하며 보증금을 돌려달라는 사건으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소송의 여왕에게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